저점도 액상 충진기와 auto-moving 컨베이어입니다. 플라스틱이나 유리용기의 저점도 액상을 자동으로 정량 충진합니다. 2열부터 8열까지 다양한 구성으로 생산량과 작업 환경에 맞춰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각 노즐은 독립된 용량 설정과 높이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용기와 충진량에 정밀하게 대응합니다. 정교한 유량 제어로 액상 튀임이나 누수를 최소화하며 작업 후 세척과 관리도 간편하게 설계되었습니다. Auto-moving 컨베이어는 자동 이송으로 작업 효율을 극대화하고 연속 생산이 필요한 현장에 최적의 흐름을 제공합니다. 식품, 화장품, 생활용품 등 점도가 낮은 액상류 충진에 폭넓게 활용됩니다. 생산성, 정밀도, 위생까지 갖춘 저점도 액상 충진의 표준 솔루션입니다.